이번 영상에서는 상담을 못하는 실장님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왜 매출이 오르지 않고 고객들이 비싸다고 하는지, 나는 어떤 실장인지, 나랑 같이 일하는 실장은 어떤 실장인지 같이 확인해 볼 겁니다. 첫 번째로 한 번 해보고 안 돼요 하는 실장님입니다. 다른 곳에서 교육 한 번 받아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잘 안 돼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도 20대 때 부실장으로 일할 때는 실장님이 도대체 저 상담실 안에서 무슨 얘기를 할까 너무 궁금하고 연봉도 올리고 싶고, 그렇게 스승들을 찾아서 교육을 받고 좋아지고 좋아진 상황에서 또 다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 또 다른 스승들을 찾고 교육을 받았었습니다. 1에서 9가 되는 교육은 없어요. 1에서 2가 된 다음에 2에서 4가 될 수 있는 교육을 또 받고 자신을 계속 성장해야 됩니다. 또 결심하고 하다 보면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이나 나의 절실함이 조금 떨어지는 상황, 내 의지가 부족한 경우, 그리고 아무리 상담을 공부해도 좋아지지 않는 그런 슬럼프 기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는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기를 견디고 이겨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안 되는 이유를 찾습니다. 저희는 비싼 수술이기 때문에 고객들이 비싸요를 해요. 그래서 매출 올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만약에 그곳을 퇴사를 하고 저렴한 상담을 하는 곳에 가게 된다면 저희는 너무 저렴한 이벤트 상담을 해야 돼요. 그래서 upselling이 힘들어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상담을 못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 선택의 문제입니다. 상담을 잘해야겠다. 내 연봉을 올려봐야겠다. 자존감을 올려봐야겠다. 내 선택의 문제입니다. 다음으로 배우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행운은 귀인을 통해서 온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 귀인은 바로 책이나 경험, 다른 스승을 통해서 올 수 있습니다. 좋아지려는 실장님의 의지와 그걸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실장님이 정말 좋아지고 싶다면, 상담을 잘 하고 싶다면 실장님의 윗사람 또는 동료에게 꼭 물어보세요. 그런데 왜 실장님의 윗사람 또는 총괄 실장님들은 그걸 잘 알려주지 않는 걸까요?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죠? 부자들은 시간을 아까워한다. 총괄 실장님들이 이걸 배우기 위해 또는 익히기 위해 경험하고 노력하고 깨졌던 그 시간과 노력, 몇 년 동안 그걸 알게 되고 익혔던 것들을 하루 만에 알려달라고 한다면 쉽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최소한 그동안 예쁘게 보였거나 또는 밥 한 번 정도는 사주면서 우리 실장님들에게 꼭 알려달라고 하세요. 저희 교육을 받고 계신 실장님들이 처음에는 직원 교육을 하고 싶어요 라는 이유로 상담 공부를 배우러 오십니다. 그런데 이 상담을 배우고 나면 정말 아까워요. 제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기 때문에 아까워서 알려주기 정말 싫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실장님의 윗사람 또는 총괄 실장님이 이 상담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면 꼭 커피 한 잔은 사주셔야 돼요. 다음으로 일상적인 모든 것들이 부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안 된다, 힘들다가 입버릇처럼 되어 있어요. 제가 가끔 깜짝 놀라는 건 다른 고객들도 이 실장님과 이야기할 때 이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 말과 태도가 이렇다면 우리 고객들은 이런 실장님에게 결제를 할까요? 만약 상담을 잘하고 싶다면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힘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내 힘이 커지면 부정을 긍정으로 바꿀 수 있는 멘트들도 많이 알려드렸으니 그것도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장님, 지금의 상황을 감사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매출 압박을 받고 있다면 상담 공부를 배우고 나를 성장할 수 있는 시기이다. 만약에 내가 매출 때문에 회의를 정말 자주 하고 있다면 너무 힘들다 이런 부정으로 생각하지 말고 내가 그만큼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긍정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으로 좋아질 거라는 믿음이 없습니다. 제가 20대 때 코디네이터를 거쳐 상담실장이 되기까지 과정에서 정말 연봉을 많이 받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상담 공부를 정말 잘하고 싶은 거예요. 실장님도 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 블로그에 글을 쓴다고 또는 이렇게 상담을 공부를 한다고 또는 인스타에 이렇게 사진을 올린다고 우리 원장님이 연봉을 더 올려주실까? 이게 좋아질까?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면 좋아질 수 없습니다. 만약에 실장님이 다이어트를 했는데 또는 성형을 했는데 인생이 달라진다면 친구에게 다이어트를 권유를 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계속해서 다이어트에 실패한 사람이라면 다이어트 뭐하러 해? 어차피 요요가 올 건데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상담이 좋아지고 싶고 연봉을 올리고 싶고 자존감을 올리고 싶다면 그냥 하세요. 그 길을 가본 사람 그리고 그 길에서 성공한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엄한 친구한테 좋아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내 동료나 상사는 내 상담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 친구가 괜찮다고 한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될까요? 실장님, 내 생각과 말은 내가 냅니다. 실장님이 생각했던 목표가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꼭 해보세요. 실장님, 오늘 또 몸과 마음 챙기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